안녕하세요, 앵튜브입니다. 오늘도 앵무새 도감으로 찾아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사진이 아닌 영상입니다. 이 앵무새는 엄청 얌전하고 소음이 없는 앵무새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앵무새는 블루헤드 피어니스입니다. 다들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대한민국에 피어니스 앵무새의 정보가 많이 없어 아쉬운 앵무새인데요. 정말 집에서 소음 없이 키우기 좋은 앵무새는 피어니스 앵무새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소음이 적고 언어 능력이 어느 정도 있고 사람과 친해지면 애교가 있는 블루헤드 피어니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블루헤드 피어니스의 서식지는 브라질, 베네수엘라, 코스타리카, 열대 중남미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블루헤드 피어니스의 크기는 평균 28cm이고 몸무게는 250g 정도, 언어 능력은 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블루헤드 피어니스는 외관상 암수 구별이 어렵기 때문에 DNA 검사를 하셔야 합니다. 블루헤드 피어니스의 특징은 몸은 대부분 초록색이며 머리와 목은 파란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꼬리깃은 붉은색입니다. 블루헤드 피어니스의 성격은 엄청 조용한 앵무새이고 저의 주관적인 생각은 친해지기까지 시간이 조금 필요하나 친해지면 정말 흠없는 앵무새인 것 같습니다. 블루헤드 피어니스의 장점은 눈이 정말 이쁘며 애교 많고 소음이 적은 앵무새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다른 앵무새랑 잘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앵무새 입양 계획이 있거나 앵무새를 키우고 있지만 한 마리 더 입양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블루헤드 피어니스의 단점으론 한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사람과 친해지기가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으니 천천히 친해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블루헤드 피어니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에 입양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